자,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저희가 아주 핫한 지역 중에 하나죠. 중랑구 모아타운 선정지역 안에 나와봤는데요. 여기 현장의 분위기도 볼 겸 노후도도 한번 체크해보고 뭐 이렇게 하려고 조합사무소까지 와봤는데요. 일단 가보시죠. 보시면은 여기가 중화 1동 4-31원 모아타운 대상지 선정구역에 있는 홍보관이고요. 선정돼 있는 구역 안에서 동의율은 거의 지금 70% 가까이 걷었다고 하고 있거든요. 지금 심지어 동의서 거둔 지 한 달도 안 됐는데 이 정도면은 엄청 빠르고 엄청 지금 신속하게 되고 있다고 보셔도 무방하고요. 그리고 여기서 나눠준 모든 자료들이 있는데 이 자료들로 봤을 때는 오, 너무 괜찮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저희가 자료들을 같이 공유해드리고 할 건데, 일단은 여기서 제일 토지 지분이 크고 제일 노후도가 심한 대형 빌라들이 몇 군데 있어요. 근데 거기들은 이미 동의율이 꽉 찬 상태라서 그래서 아마 여긴 좀 가능성이 많이 높지 않을까. 그리고 또 여기 위치나 지역 조건이 되게 좋은 게 지하철 7호선 상봉역, 경의중앙선, 경춘선, 그리고 GTX-B 예정까지 돼 있고요. 진짜 인프라 같은 경우에는 말 안 해도 알다시피 코스트코, 엔터식스, 홈플러스, 이마트 뭐 어지간한 건 다 있으니까 상봉터미널까지 뭐 이렇게 다 있어서, 근데 뭐 상봉터미널은 이제 부셔지고 다른 게 지어지지만 더 좋은 게 지어지지만 중랑구 안에서는 사실 여기 상봉동을 따로 올 수는 없어요. 중랑구에서 제일 뭐 토지가도 비싸고 또 제일 많이 이렇게 사람들이 선호하는 지역이 상봉동이기도 하고, 그리고 여기가 만약에 이제 지금 설명에 나오는 것처럼 대형 아파트 단지가 들어선다 그러면은 2000세대 정도 들어올 예정이고요. 여기 토지 면적이 75,000제곱이에요. 그러면은 중랑구에서 가장 비싸다고 할 수 있는 사가정 아이파크 부지보다 훨씬 더 큰 부지고, 그러면은 중랑구의 대장 아파트가 바로 될 수 있는 곳이겠죠. 일단은 여기 노후도 좀 한번 보러 가볼까요? 자, 지금 저희가 노후도 보려고 이렇게 이 동네를 샅샅이 골목골목 다 돌아다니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 보시면은 대명빌라라고 가나다라 마바 해갖고 6개 동짜리가 있는데 여기가 토지 지분이랑 모든 부분들이 진짜 많이 먹고 있어요. 근데 여기도 동의가 이미 끝났다고 하니까 네, 엄청 오래됐죠.
되게 오래됐네요.
근데 여기도 3층짜리 건물인데 세대수가 많아요, 엄청. 그래서 6호까지 있는 거 보세요. 이렇게 <laughs> 6호까지 있고 이런 거 보면은 가나, 다라, 마, 바 6동 맞죠? 와, 이거 보세요. 지금 샤시 봐. 무너져, 무너져. 여기 개발해줘야 돼, 진짜.
진짜 오래됐다.
네, 이런 데가 지금 엄청 많거든요. 그리고 이쪽에 오시면은 또 이런 골목골목 보시면은 진짜 여기가, 아, 이쪽 골목 보면 되겠다. 저쪽 골목으로 쭉 보면은 저희가 다 왔다 갔다를 했는데 그냥 말씀드리면은 이 빨간 벽돌집이 <laughs> 한 제가 봤을 때 눈 돌리면 한 70%, 80% 이 정도 되는 것 같고, 이런 신축 같은 집들은 뭐 한 1, 20% 정도밖에 안 되는 그 정도 느낌? 저희가 지금 계속 돌아다니고 있는데 이런 건물들 있잖아요. 이런 뭐 다세대 건물들이나 이런 빨간 벽돌집 아니면 이런 3일빌라라든가 뭐 이런 것들, 이런 건물들 엄청 많고, 바로 뒤에 보시면은 <laughs> 이런 느낌들의 건물들이 많아요. 근데 이게 골목골목 다 이렇게 돼 있고, 그리고 심지어 여기 조합사무소 홍보관에서는 아직 본인들 차례가 아닌데도 동의서 우리 언제 인감 가지고 오면 되나요? 하시는 분들이 많다고 하셔서 동의도 금방금방 될 것 같고, 지금 저희가 이따 가볼 현장은 신축이고 그리고 3룸에 화장실 2개 엄청 좋은 매물인데 거기는 10월 말 전에 조합설립 인가가 이제 떨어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10월 말 전에 들어오셔서 갭 투자를 하시든 실거주를 하시든 하셔야지 나중에 아파트 입주권이나 분양권 받을 수 있는 그런 대상자가 되시는 거니까 이 점을 좀 참고하셔가지고 투자나 아니면은 이사 계획 잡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여기 이제 저희가 현장은 다 돌아봤는데 노후도라든가 이 홍보관이라든가 다 가봤고, 이제 우리가 중요한 거는 아무리 여기가 3년 뒤에 이주 계획이 잡혀 있다고 해도 그래도 우리가 갭 투자를 하든 실거주를 하든 물건을 일단 봐야겠죠. 물건 보러 한번 가보시죠. 자, 바로 이 집인데요. 저희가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지금 보는 여기 신축 현장 같은 경우에는 모아타운 선정지역 안에 있는 선정지 매물이고, 그리고 지금 10월 말 전에 등기를 치시면은 분양권이나 입주권 다 받으실 수 있는 그런 아주 좋은 매물이니까, 여기 들어오자마자 센서등 바로 켜지고 신발장 이렇게 4개나 돼 있어요. 신발장 이렇게 돼 있고, 아직 완전한 준공이 끝난 게 아니라서 중문은 설치가 안 돼 있는데 이 중문도 이제 설치해 드릴 거고, 이쪽에 거실. 저희가 집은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집을 왜 간단하게 설명드리냐, 여기에 사실 살아봐야 3, 4년밖에 못 산단 말이죠. 살아봐야 3, 4년 뒤에 이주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생길 가능성이 농후한데 집을 디테일하게 볼 필요는 없을 것 같아서. 그리고 여기 화장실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오시면 여기는 드레스룸이나 아니면은 서재나 컴퓨터방으로 쓰시면 좋을 것 같고, 이쪽에 이제 다용도실, 세탁기 건조기 놓을 수 있게 돼 있고, 거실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여기는. 그리고 구조 자체가 현관문에서 들어와서 신발장이 가려 있어서 이렇게 꺾여 있어가지고 뭔가 폐쇄된 느낌으로 너무 좋고, view도 너무 좋아요. 해도 잘 들어오고. 여기 같은 경우에 지금 거실은 동향이고 안방이랑 저 중간방 사이즈는 남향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고, 여기가 중간방. 근데 솔직히 여기 중간방이라 그러는데 여기 안방 같아. <laughs> 안방같이 커. 되게 커. 창문도 2개나 있고요. 이쪽에는 이제 주방 세팅돼 있는데 냉장고 놓을 자리 이렇게 돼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 들어가 있고, 마지막 안방. 자, 안방이고 여기는 시스템 에어컨이랑 다 돼 있고요. 안방이 훨씬 더 크기는 하다, 중간방보다. 그리고 이쪽에 화장실인데 아직 준공이 안 떨어져서 이제 세면대랑 그 변기통이랑 이제 갖다 놓을 거고요. 요즘에 저희 영상들 부동산 투자, 소액 갭 투자 등등등 관련해서 연락 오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 모아타운 관련해서 모아타운 선정지역 안에, 그리고 제일 될 것 같은 지역 안에 매물 있냐, 9억이든 신축이든 상관없다. 돈은 뭐 갭 투자 하시는 분들은 보통 뭐 소액도 있지만 뭐 2억 아래까지 이렇게 해서 금액은 어느 정도 있으니까 나 이거 투자하고 싶다, 여기 좀 잘 될 것 같다더라, 막 이런 분들이 엄청 엄청 많아서 그것들을 다 취합을 해서 저희가 정리를 한 최종 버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가 중랑구에서 모아타운 4개가 돼 있는데 그 중에 제일 첫 번째로 아마 되지 않을까, 그 가능성이 너무너무 커요, 여기 지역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아까 설명드린 대로 GTX-B까지 들어오면은 쿼터플 역세권이 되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인프라 엄청나잖아요. 그리고 중랑구의 제일 중심이기도 하고 아주 좋은 위치에 있는 매물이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금액은 5억 9,900입니다.
그리고 3룸에 화장실 2개고 전용 면적은 48제곱 정도 나오고요. 주차 당연히 100% 가능한 부분이고 일단 시간이 많이 없습니다. <laughs> 10월 말 전에 조합설립 인가가 떨어지기 전에 저희는 등기를 쳐야 되기 때문에 그 전에 갭투자 아니면 실거주 관심 있으신 분들은 빨리 여기 저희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연락 주시는 방법은 댓글에 이제 있으니까 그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모아타운에 대해서 이렇게 한번 파헤쳐 봤는데 여기 노후도나 그리고 조합 사무실에서 얘기하는 거나 뭐 등등등 다 합쳐 봤을 때는 아주 아주 괜찮아 보입니다. 그리고 더 디테일한 내용들이 있으니까 전화 상담 주시면은 저희가 더 설명 도와드릴게요. 구독 좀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끝!